하나님 말씀 민수기 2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 해돋는 쪽에 진칠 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4,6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잇사갈 지파라. 잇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4,400명이라. 그리고 스불론 지파라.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7,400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86,400명이라. 그들은 제1대로 행진할지니라. 남쪽에는 르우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6,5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시므온 지파라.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9,300명이며 또 갓 지파라. 갓 자손의 지휘관은 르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5,650명이니 르우벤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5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지니라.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0,500명이며 그 곁에는 므낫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2,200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5,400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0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지니라. 북쪽에는 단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62,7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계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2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칠 때나 행진을 할 때 전체의 진영을 어떻게 배치하라는 기준을 말씀하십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동쪽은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있고 서쪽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있고 남쪽에는 르우벤, 시므온, 갓 지파가 있고 북쪽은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영적인 전쟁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동쪽 가나안 땅을 향해 갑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마다 항상 동쪽에 있는 유다 진영, 그리고 그 중에 선두에 있는 유다 지파가 맨 앞에 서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죠. 유다는 찬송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전진하는 하나님의 군대에, 즉 성도와 교회는 찬송을 앞세우고 나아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강한 대적인 마귀, 우리보다 강한 세상과 문제들, 우리보다 강한 죽음의 권세를 우리가 어떻게 물리치고 정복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앞서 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을 높이면서 그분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밖에 승리할 방도가 없는 것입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대적을 물리치시며 반드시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을 높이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을 선포하고 나아가는 것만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 매일 매순간의 영적인 전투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을 앞세우고 나아가야 됩니다.
둘째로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의 배치의 이 핵심은 가운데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을 배치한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동을 하든지 진을 치든지 평화이든지 위험이든지 심지어 육적인 휴식을 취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의 전 영역에서 여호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지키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성도와 교회는 우리와 임마누엘 함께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영적인 질서와 대형이 잡혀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고 우리는 그분께 복종하는 질서가 잡혀야 하겠습니다. 사탄이 쉽게 보는 성도는 예수님께 엎드리지 않고 우왕좌왕하는 성도입니다. 사탄이 만만하게 보는 교회는 예수님은 안 보이고 사람들이 각기 주인 행세를 하는 오합지졸의 교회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성도와 교회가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복종하고 그분 뒤를 전심으로 따르며 온전히 연합되어 있을 때 사탄은 그런 성도와 교회를 가장 두려워합니다. 우리 각자와 우리 교회가 주님을 중심으로 잘 질서 있고 연합된 그리스도의 군사요 하나님의 군대로서 든든히 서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주 안에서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신 새로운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활력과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앞서 행하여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하며 영적인 싸움을 싸움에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머리로 하여 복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또한 주님을 전심으로 따르고 온전히 연합되어 있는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중이고 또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많은 상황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해주시며 안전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지켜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 물질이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 주님이 돌보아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에 꼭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한 사람 한 사람 함께하여 주시고 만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